잘생겼다. 우와, 잘생겼다.
자리가 어디지? 어, 여기 있다. 메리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에도 저희 자성열차를 찾아주신 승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마주오는 기차를 피하기 위해 잠시 이번 역에서 정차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할아버지, 자리가 이렇게 많은데 왜 굳이 여기 앉으세요?
아니, 그냥 좀 앉을 수도 있지. 젊은 사람이 왜 이리 까칠해? 표정도 어둡고 말이야.
신경 쓰지 마세요.
젊은 친구, 오늘 무슨 일이라도 있었어? 어디 가는 길이야?
사실 오늘 교회를 가야 되긴 하는데 혼자 있고 싶어서 나왔어요.
이렇게 성격도 참 활발한 친구가 혼자 있고 싶다니 의외인데?
맞아요. 저도 원래 이랬었던 건 아니라고요. 저는 친구들이랑 노는 걸 좋아했어요. 할아버지, 제 얘기 좀 들어보실래요? 제가 대학교 일 학년 때 어땠었냐면요.
노는 게 제일 좋아. 친구들 모여라.
언제나 즐거워.
에이, 우리는 놀러먹기 삼총사. 오늘도 알차게 놀았다. 내가 생각해도 우리는 정말 대단한 것 같아.
맞아 맞아. 근데 민영이 너 요즘 좀 변한 것 같다.
그러게, 너 왜 우리랑 요즘 안 놀아주냐? 이 배신자.
얘들아 얘들아, 내가 생각을 해봤는데 말이야. 우리 이렇게 시간을 낭비할 때가 아니야. 너희 잘 살고 싶지 않니? 내가 다니는 교회 같이 가자. 친구들아, 같이 교회 가자.
아니, 왜 갑자기?
언제까지 이렇게 살래?
노는 게 제일 좋아.
따라와, 다 싸줄게.
그렇다면 따라가야지.
친구야, 우리 멋진 사랑이자.
난 우리 멋진데?
친구야, 너는 맨날 놀고 싶어 하잖아.
아니, 너도 똑같잖아.
전도사님, 우리 데리고 갑시다.
우리 따라 예수 믿자. 예수님 사랑 널 채우고 새 생명 주셨으니 감사하며 주 앞으로 나아가자. 하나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 신분이 변화되었으니 이제는 하나님 자녀로서 거듭난 인생 살아가리라.
우리 교회 가자. 네 삶도 변화될 거야. 따라와.
싫어, 나 놀고 싶단 말이야. 교회 힘들단 말이야.
어허. 잘 지낸 친구들이었구나.
맞아요. 교회 처음 왔을 때는 말도 잘 안 들었지만 나름 잘 성장했다고요. 제가 어땠었냐면요.
어, 나 조금 알고 싶은데. 나랑 점심 먹으러 갈 사람.
나는 전도자랑 약속이 있어서 이만.
나는 일하러 가야 돼. 돈을 많이 벌어서 헌금을 많이 낼 거야.
오, 다들 열심히 사는 모습 완전 멋있는데? 그에 비해 나는 하루하루 할 일 없이 보내는 거야. 그래? 나도 뒤처질 수야 없지. 나도 돈 많이 벌고 사람들 데려와서 멋진 사람, 자랑스러운 내가 될 거야!
나는 변화될 거야. 과거의 모습은 집어던져. 시간 낭비 방탕한 이룬 게 없잖아. 후회뿐이야. 날 멋지게 보도록 나를 자랑할 수 있게. 더는 이렇게 생각 없이 대충 살 수 없잖아. 하나님 말씀 듣고 말도 듣고 열심히 일해 황금잔들 돈 들고 나가서 학생들 다 데리고 오는 전도와.
교회에서 말씀 듣고 친구들이 변한 모습을 보고 너도 변화를 다짐했구나.
음, 사실 말씀은 잘 모르겠고요. 사람들한테 멋있게 보이고 싶었어요.
그렇구나.
맞아요. 근데 한숨은 왜 쉬세요?
내가 요새 좀 탄식할 일이 있어서 그래. 그래도 좋은 변화하겠다니 참 다행이구나.
맞아요. 맞아요. 근데 제가 마음을 먹었는데 세상은 저를 안 도와준단 말이에요.
저 무슨 말 하는지 모르겠는데요.
지금까지 설명한 내용은 예수님의 부활에 관련된 내용이야.
아,
바우야, 다시 천천히 잘 설명해 줄게. 잘 들어봐.
아, 그렇구나. 아, 저 이제 집에 갈게요.
이럴 바엔 새로운 친구를 전도하는 게 좋겠어. 어? 저기 온다. 저기요, 교회에서 나왔어요.
아살라말라이쿰.
그 사람은 안 통하겠어. 저기요, 예수 믿으세요.
아, 저는 유지세 할 거예요.
아, 힘이 없네. 하하. 아, 너무 힘들어. 내가 왜 이러고 있지? 전도도 안 되고 바우 이 녀석은 말도 잘 안 듣고 나는 안 되는 사람인가 봐.
에헤이, 항상 잘할 수만 있겠어. 이럴 때도 있고 저럴 때도 있는 거야. 다음에 잘하면 되지 지호야. 어?
아니에요. 저는 안 되는 사람이 맞아요. 저기 저 선배들을 보라고요.
어? 안녕하세요. 아살라말라이쿰. 아, 사와디카. 고쿠카? 혹시 이슬람 믿는 건 이제는 크리스찬? 아하.
안녕하세요. 예수 믿으세요.
쉽게 말하지 마. 저기를 봐. 저 친구들을 봐. 잘하잖아. 내 말은 쉽더니 쟤는 오케이. 나도 잘하고 싶었단 말야. 왜 난 안 돼?
조급한 마음은 만돼 너만의 속도를 잘 유지해. 비교는 질투만 뱉어내네. 너는 있던 거야.
억울한 마음을 얻지 못해 차라리 죄질도 못했음 해. 생각한 감정이 날 휘둘러 내가 이렇게 못된 마음을 품고 있네.
하나님은 말이야, 넉넉한 마음으로 우리를 언제나 기다려주시는 분이란다. 결과가 좋지 않아서 조급한 마음이 들 때도 급한 마음에 실수할 때도 있겠지만 괜찮아. 인간은 원래 실수투성이에다가 아주 사악한 존재거든. 응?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보내주신 거야. 응. 우리 예수님과 함께라면 우린 무엇이든 할 수 있는 멋진 존재가 될 거야.
너는 점점 예수 닮은 것 같구나. 예수님과 함께라면 우리 뭐든지 할 수 있는 멋진 사람이야. 네. 남들의 시선과 남들의 시선을 의식하고 비교하기보다는 우리와 함께 계신 예수님과 손잡고 가는 거 어때?
내 열심이 나를 물어 얼마 같지만 주 사랑이 내 상처를 치유하시니 내 자랑을 내려놓고 나 주님만 높이리라. 주 은혜로 살아가자. 우릴 살리시려 그가 죽으셨네. 주 은혜로 살아가자. 나의 억울함을 그 죽음만 못하네. 내 감정이 나를 덮어 얼룩졌지만 주 사랑이 내 심정을 어루만지니 내 불을 쏟아버리고 나 이제 새 사람 되리라. 주 은혜로 살아가자. 우리 살리시려 그가 죽으셨네.
주 은혜로 살아가다 나의 슬픈 마음 그 죽음만 못하네. 그 은혜 내가 그 사랑 퍼뜨리네. 나보다 주를 더 높이는 그 마음 나에게 없었던 그 마음 그 은혜 내가 그 사랑 퍼뜨리네. 미움 시기 질투 자존심과 고집 모든 것 사랑으로 덮네. 주 은혜로 살아가자! 저희 자성열차를 사랑해주시는 승객 여러분 기다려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저희 열차는 앞으로 일 분 뒤에 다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기차가 출발하지 않았어. 다시 돌아가면 잘할 수 있을 거야.
정말 그럴 수 있을까요?
그럼 물론이지.
네! 저 다시 해볼게요! 아, 할아버지! 얘기 들어주셔서 고마웠어요. 어? 그새 어디 가셨지?
잠시만요. 지금 열차가 출발하려고 하는데 어디 가시는 거예요? 가시면 안 돼요, 어디?
저는 지금 가봐야 해요! 저를 기다리는 분이 계시거든요.
어, 태도야, 왜 이제 왔어? 기다렸잖아. 얼른 이리 와서 우리 같이 트리 꾸미자.
맞아 맞아, 빨리 와서 꾸며.
여기 여기 얼른 달아.
뭐하냐, 이제 왔어.
아, 늦어서 미안.
바울아, 요즘 노래 잘 나오네. 좋다.
하나님, 파이팅 하지! 파이팅!
세상은 죄악으로 가득 차 있고 죄를 해결할 수 있는 이곳에 예수뿐인 걸. 십자가 보혈로서 우리를 적셔 죄인들 하나님의 자녀로 바꿔내시는 분. 좋은 소식 듣고서 감사한 말을 입을 열어 고백하며 찬양을 부르자. 나를 살리시려고 보내신 이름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이제는 기쁨으로 살아갈 거야. 영원토록 죽지 않는 이터널 라이프. 나의
예, 여러분들 잘 보셨죠? 네. 어쨌든 좀 서툴지만 재밌죠? 네. 우리 단장 소개해 주시고요. 어, 돌아가면서 자기 배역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어, 팀 이름 또 어, 제목 어, 얘기해 주세요. 내용도 잠깐. 어.
예, 저희 팀은 액트 원이라는 팀이고요. 어, 뮤지컬 첫 번째 뮤지컬 대회에서 일 막을 장식하여서 일 등을 하자라는 의미를 담고 있는 팀입니다. 그리고 저희 지금 작품의 제목은 회개케 하소서라는 작품이고요. 일단 저희 팀 시나리오에 대한 내용은 일단 정체불명의 하나, 할아버지를 기차에서 만났는데 아무튼 그때 할아버지가 그 과거를 회상하게 하는 역할을 하는 역할입니다. 그런데 이제 과거 회상을 하면서 과거에 내가 진짜 대학교 때 전도를 받았는데 막 아무것도 모르고 놀았던 그 모습들, 그리고 그 놀았던 모습 속에서 경솔함을 또 발견하고 이제 다시 또 다른 변화를 하기 위해서 제이 차적으로 다짐했지만 그때도 음, 잘못된 어, 열심들이 보여가지고 그 열심 때문에 아무튼 그렇게 주인공은 좌절과 절망과 슬픔을 곡으로 표현했지만 아무튼 그 이후에 예, 그 이후에는 주님을 만나가지고 변화되는 그 용서의 과정까지 이렇게 딱 그려낸 작품입니다. 예. 그리고 배역 소개 한 번씩 해드리겠습니다.
어, 저는 <laughs>
이쪽으로 주고.
어, 저는 그 주인공의 과거 주인공인 과거 최후 역할을 맡게 된 김민찬이라고 합니다.
원래 과거 체호는 이제 지금 체호에서 예수님 만나기 전 그 상황에서 나는 놀기만 바쁘고 나는 놀기만 바쁘고 하나님은 되게 신경을 안 쓰고 그리고 자기는 변하려고 모습이 없었던 그 주인공 역할을 맡았는데 어, 원래는 좀 천덕꾸러기로 말하려고 했는데 연극하다 보니까 뭔가 다혈질적으로 제가 말하게 되더라고요. 어, 이 의도와는 좀 다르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저는 이 과거 체호가 그 전도사님과 만나면서 이제 변화되려고 모습을 하는 그 짧은 역할을 맡게 되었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저는 그 잠깐 나왔던 그 사와디 그 사와디캅 하면서 이제 네, 전도에 성공한 선배 선배고요. 선배 역할이고, 그리고 잠깐 이제 여기 나와서 이제 주인공의 분노를 표현한 일종의 마귀 역할을 한 예, 윤영일이라고 합니다.
아, 네, 저는 주인공 채호 역할을 맡은 채호라고, 함채호라고 합니다. 아, 네, 그 과거의 주인공은 이제 놀기를 좋아하고 또 열심히 해보려 했지만 그 열심의 방향이 어, 제대로 잡혀 있지 않아서 어, 많이 좌절도 하고 절망도 하고 어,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상황 속에서 어, 정체불명의 할아버지의 도움을 통해서 어, 정말로 하나님을 똑바로 믿는 신앙이 뭔지 알게 되고 또 과거의 잘못들을 돌이켜서 이제는 정말 어, 하나님 자녀답게 어, 살아가는 모습으로 이제 마무리를 짓는 그 주인공의 역할을 맡았었고요. 이 역할을 맡게 돼서 너무 감사했었고 부족한 연기였지만 이렇게 잘 호응해주시고 박수도 쳐주시고 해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